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23성 갈 확률이 몇 퍼센트인데? 3%라고? 이거는 아니 0.6%에 성공한 게 아니라 이건 실패한 거예요. 실패한 거. 근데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가능성 남은 거지? 이거 왜? <laughs> 뭐라고 쳤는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 팡이님 뭐야? 아니 아 진짜 아니 이럴 수가. 자꾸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진짜로. <laughs> 아니 잠깐 일단 무슨 채팅을 치려고 했었는지 좀 해명 좀 부탁드릴게요 팡이님.
주신교님 룰렛 팡팡 하트. 우와 공포게임.
아뭘 다 터져라 그냥야. 일단 해명 좀 하세요. 무슨 채팅을 치려고 했던 거예요? 몰라요 다음에 무슨 말 치려고 했었냐고요. <laughs> 아니 몰라요 자기를 칠 그게 없는데 왜 그런 채팅을 치려고 했을까? 킹리적 가심. 아 진짜 그렇게 부르시면은 반말. <laughs>
정신분석 결과 무의식 중 욕망이 발현된 걸로 보입니다.
아무 무의식적이야. 예? 디코 한번 들어오시냐고요? 네? 잠깐만 해명하신다고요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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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들어볼게요. <laughs> 아니 팡이님.
네, 주접 떨지 말고 빨리 강화하십시오.
<laughs> 아니 방금 좀 해명 좀 해주세요.
오타야, 오타. 아니, 해명할 게 없어요. 오타예요, 오타.
아니 오타가 너무.
이 위치가 비슷해요. 누워서 밥 먹다가 치다가 비슷해가지고 잘못 쳤어요.
네. 아 원래 무슨 말을 치려고 그랬는데요?
아직이요, 아직.
아직이라고 하기에는 이형도 없고 몰라요 아직을 뭘로 쳤다고요?
진짜 아직을 그 자기로 잘못 쳤어요.
네 뭐라고요? 뭐로 잘못 쳤다고요?
잘못 쳤어요, 자기로. 저 잘못 친 줄도 몰랐어요. 시청자분들이 얘기해서 알았어요. 아직. 와, 유튜브 각 만드시네.
유다나?
아, 일단은 강화하시죠.
<laughs> 아 저도 재밌어요.
아, 빨리 지금 재밌단 말이에요, 빨리.
<laughs> 저도 재밌어요 팡이님.
뭐가 재밌어요?
아까 오타 친 거예요.
네? 아, 네네.
어 진짜.
일단 한번 해보시죠.
네 알겠어요. 혹시 아까 오타 한 번 더 말해주실 수 있겠어요?
시끄럽고 주접 떨지 말고 강화하십시오.
<laughs> 아 그게 오타가 뭐냐고요.
그거 오타라니까요?
아 나 알고 싶은데.
이미 좀 많이 터지셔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 한번 그거 무슨 오타인지 들으면 22성 갈 것도 같은데.
<laughs> 놀리세요?
<laughs> 네 알겠어요.
일단 강화 한번 가보시죠. 아, 근데 이거 운이 너무 없으시네.
아까 추천해준 대로 했더니 다 터졌잖아요.
그거는 제 탓이 아니고 듀단님이 좀 손이 별론 것 같아요.
유다나?
예전부터 봤는데.
웃고 있는 그녀의 무기 십성인계 레전드.
아니 근데 왜 맨날 추천하는 거예요? 맛만 보자고?
아, 근데 저 해명할 게 있어요. 저번에 500억 날리셨잖아요?
네.
그거 저는 맛만 보자 했는데 아주 시식을 해버리신 건 듀단님이세요.
네.
난 진짜 맛만 보자고만 했는데 솔직히 저는 좀 억울해요.
아 그게 무죄다.
솔직히 손 안 좋으신 듀단님 탓도 있어가지고.
난 분명히 맛만 보자 그랬는데.
그렇게 발을 빼시겠다?
<laughs> 듀단이 지금 좀 터졌는데도 즐거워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창고에 좀 여유 매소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.
호호. <laughs> 뭔 소리세요?
거의 명탐정? 지금 이거 뜨끔하죠 지금?
완전 잘못 짚었죠? 키보드 잘못 짚듯이 추리도 잘못 짚으시네요?
다른 캐릭이 있는 거 아니에요?
다른 캐릭 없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
아, 오케이. 이게 끝이에요? 그럼 일단 28화 해보시죠.
아, 진짜.
그냥 스타 캐치로만 23 가보시죠.
아니요, 저 반대로 할래요.
아, 네. 한번 그럼 이번엔 제 탓 아닙니다.
아, 저 반대로 할래요. 이거 스타캐치 해제로 20성까지 갈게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저 반대로 할 거예요, 이제.
아, 근데 두부집 호라님 4개 고맙습니다.
듀단아
아유, 나 방송 중 아니지.
듀단아 하면 강화 성공한다. 진짜 내 말 들어.
<laughs> 어? 아, 잠깐만, 왜 그러세요,
오?
혼인신고 갈겨.
팡이님 자꾸.
네?
아, 진짜. 아니, 리액션을 왜 대신하세요?
아, 이거 이거 습관이에요, 습관. 직업정신?
아, 아니, 진짜 한 번만 더 써보세요, 여러분들. 팡이님이 얘기해 주실 겁니다.
와, 이거 방송 날로 먹겠다 이런 마인드인가?
듀단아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그 와중에 다 실패하네, 이런 젠장.
외조대리 리액션.
일단은 22성을 목표로 해야 돼. 지금 정신 차리셔야 돼요, 일단.
듀다아니님 52개.
일단 아, 두 다니님이 팡이? 아니, 다니, 또 다니 감사합니다. 어떤가요, 저 리액션?
어우, 불편하네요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뭐야 이거.
욕먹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욕을 먹어도 괜찮으니까 좀 15성성 가고 싶은데. 팡이님, 저 이렇게 터트려 놓고서는 내일
네네.
듀단아.
22성 도전할 거죠?
손도 나.
아니요, 저는 당분간 사냥만 할 건데.
뻥치지 마세요. 또 맘만 볼 거잖아요.
좀 레벨업 열심히 할 거예요.
힘내.
근데 저도 어제 23성 터졌어요, 듀단님. 그래서 275 날렸어요.
270억 날렸다고요?
저 밸런싱 저거 help 하는 거 돈 달라는 건데 저 꺼지라 그래요.
네. 근데 저 밸런싱보다 팡이님이 더 약올라요.
아, 저는 진짜로 되게 바랬어요.
샤크투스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앱솔랩스 있습니다. 앱솔랩스. 아, 진짜.
<laughs> 그걸 또 받으시네. <laughs>
듀단아. 듀단이 이제 무기마저 납작해졌네.
팔면 그래도 4만원이라도 되니까. 1원이네. 뭐야. 뭐야 이건. 어, 이거 비싼 건가? 케이크 성의자? 오, 감사합니다. 이거 팔면은 막 31억인 거 아니야?
근데 저런 게 하나하나 티끌티끌 모아서 30억이 됩니다.
맞죠, 맞죠. 아니야, 햄토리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미안. 아니야, 아니야. 케이크 의자. 나 엄청 좋았어. 미안. 내가 미안해, 터져서.
<laughs>
내가 터져서 그래, 똥손이라. 아이씨. 아, 의자를 왜 이렇게 많이 줘?
실버 4 이상을 못 가요.
오, 의자 주시는 분들 많으시네요.
이걸로 의자 22개 모으는 게 더 빠르겠어요.
왜요? 오! 우와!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?
<gasps> 바로 교환해버리기. <gasps> 오!
듀단님 죄송한데 의자 좀 돌려주실래요?
네? 누구세요?
네?
누구세요?
하시는 일 다 터지시길 기원할게요.
<laughs> 아니, 팡이님 인성이 왜 그래요?
네, 새해 잘 터지시길 바라고.
아, 팡이님 응원해 주셔야죠. 아까 그렇게 오타 내고서는 그런 식으로 말하면 진짜 섭섭합니다.
<laughs> 듀단님 저번에 500원 날렸을 때 멘탈 완전 터졌잖아요.
<laughs>
오늘은 좀 여유가 있으신 게 그 적응이 돼서 그래요. 이제 메이플 스토리의 그 체계를 좀 이해를 하신 거야. 듀단님도 이제 거의 매창이 된 거예요.
이랬는데 터지면은 설마 터지겠어?
와, 미션 저건 따야 된다.
무슨 미션이요?
와, 이분 뭐야?
꽝을 10억, 50억, 100억이요?
와, 듀단님 제가 골라드릴까요?
여러분들 믿어도 되나요?
저 이런 거는 근데 잘했어요, 항상.
아, 꽝이요예요?
듀단아?
팡이요가 아니라?
팡이요.
아, 진짜로 1은 10억 아니면 50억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2번을 추천드립니다.
전 1번 가겠습니다.
저 2번은 100억을 드립니다.
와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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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했어야 됐어. 역시 역시
오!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저 계속 옆에서 훈수해주세요. 반대로 하게. <laughs> 방송에.
와, 100억 대박. 와, 이거는, 와, 이거 강화 달리시겠는데?
근데 17성을 못 가면 어떡하지?
<laughs> 아, 17성은 가죠.
너무 감사합니다. 17성을 꼭 만들어 볼게요. 머데나님 안녕하세요. 바로 작업하는 거 보소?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 15성 됐다. 벌써 15성이다.
나이스. 와. 야, 느낌 좋다.
아, 근데 저 강화 마려운데 어떡하지?
저거는 가야 돼요. 지금 22성 가라는 계신데? 아, 듀단님 어차피 그 매수 모은 거 솔직히 강화하려고 모으신 거 아니에요?
뭔가 갈 것 같기도 하고 오늘?
맞잖아요.
그것도 맞긴 하지만 일단 갈길게요.
그쵸? 어차피 22성 해야 되니까. 너 대박이다. 200, 와, 어떻게 판매소를 주시지?
그니깐요. 어떻게 할까요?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저 18성 갔어요.
어? 스타캐치를 오른쪽으로 튕구면서 두 번 가보시죠.
네, 싫어요. 해제 갈래요. 아, 까비. 이제 어떻게 갈까요? 이제 어떻게 할까요?
아, 진짜 스타캐치 하셔야 돼요. 18성은 성공확률 조금이라도 올려야 돼요.
싫어요. 해제 갈래요, 그러면. 아, 까비. 아, 이젠 들어볼까?
오른쪽으로 튕구면서.
싫어요. 왼쪽으로 튕글래요. <laughs>
<laughs>
아, 젠장. 말 안 들으니까 안 되나봐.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
아, 20성 갔을 텐데.
오른쪽으로 튕글게요. 아!
아, 오른쪽으로 튕구는 거 괜찮아요. 계속 오른쪽으로 튕겨서 한번 가보시죠.
저 이번에 말 잘 들을게요. 튕구고 성공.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?
계속 계속 똑같이.
똑같이 똑같이?
그렇게 20성 달려보시죠.
똑같이 계속요? 똑같이 계속요?
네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계속요? 계속요?
있어? 이거 이제는 튕구지 말고 바로 22성 달리세요. 바로. 바로 해야 돼.
바로?
바로. 이거 시간 끌면 안 돼요. 22성. 바로 하는 게 더 잘 돼요. 일단 21성 가시죠. 21성은 웬만하면 안 터지고 가요.
계속 갈게요. 됐어요, 됐어. 어떡할까요, 빨리.
됐어요?
네, 됐어. 21성.
22성 오른쪽으로 한번 튕구시죠.
네, 갈게요.
네. 와, 됐네. 드디어 됐네. 아, 이제 좀 맘 편하네. 와, 에디 0 30번대. 와, 첫 22성 축하드립니다.
사탕님 삐.
와.
와 어이없네 진짜 삐삐삐삐삐 지렸다.
와, 첫 22성. 와, 씨, 이게 안 터지네.
쩌러어어르.
네?
듀단님 23성 맛만 보실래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어디 가세요? <laughs> 때려도 되나요? 무기 좀 끼라고? 껴볼까요? 22성 무기라니. 이 정도면 완전 완벽한 무기 아닌가? 서울 불편하다고요? 저는 안 불편한데요? 뭐요? 오, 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
롤 랭겜 좀 하러 갈게요.
<laughs> 이기세요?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네, 터지시길 바랄게요.
예? 브론즈 가세요. 수고.
네, 수고하세요. 네, 32성 기원합니다.
네. 팡고딱.
항상 싸는.